수련회 답사를 출발합니다.
와.
법성교회에 드디어 도착! 오, 교회가 너무 이뻐요. 여기가 여러분이 잠들 곳이에요. 에어컨이 엄청 빵빵하게 나와요. 식당은 이백 명 규모고요. 여자 화장실은 공개하지 않겠어요. 점심은 세경쌤 아버지가 사주셨다는데 너무 맛있어요. 너무. 이 교회는 특별히 순교 기념관이 있어요. 가마미 해수욕장은 생각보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아직 정리되진 않았지만 물놀이장도 있고요. 바다는 진짜 그저 감동이에요. 여러분 수련회 올 거죠? 이런 곳을 안 오면 안 돼요.
오세요. 어디 가요? 오세요. 오세요. 올 거죠? 네. <laughs> 오시, 오시, 오실 건가요? <laughs>